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글로벌 에너지 전환과 배터리 산업이라는 뜻인데요. 어, 글로벌 에너지 전환이 지금 급속도로 이루어지고 있지만 사실은 배터리 산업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또는 거기에 대한 기술적인 포인트가 뭔지 또는 한국 배터리 산업이 어느 부분에서 포인트가 있는지 등을 조금 전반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제가 주로 하는 에너지 일레븐은 나트륨 이온 전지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하지만 어, 배터리 산업 전반에 대한 그 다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내용들을 중심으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산업이 왜 중요하냐라는 이야기를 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배터리 산업이 그냥 휴대폰, 전기 자동차라고만 생각하지만 사실은 본질적인 의미는 배터리 산업이 가지고 있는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는 뭐냐면 무선화라는 거예요. 즉 모빌리티 기능을 증대시키는 어떤 부분에서든 효과가 있다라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뭐냐면 탄소 중립 주제입니다. 그러니까 그 탄소 중립이라는 이슈가 나왔을 때 가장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로 표현하면은 바로 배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뭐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기느냐면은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요. 어, 산업의 전반적인 전체 산업의 쌀은 석유라고 그러면은 전자산업의 쌀은 반도체고요. 신재생 에너지 산업의 쌀은 배터리라고 봅니다. 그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어떤 거든 배터리와 연관되지 않을 수가 없는 게 현실입니다. 또한 그 배터리 산업 value chain을 보면 원자재 또는 원자재, 소재, 그다음에 배터리 팩 만들어지고 그다음에 실제 구체적으로 고객들이 사용하는 단계까지 이런 풀 프로세스가 이미 산업적으로 보면은 최근, 사실은 최근 들어 만들었다 봐야 됩니다. 배터리 산업의 그 재활용 문제까지 등장한 거는 한 사, 오 년 사이에 이루어진 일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제 지금은 저- 전반적으로 배터리 산업이 굉장히 중요한 킥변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배터리 산업 규모는 대략적으로 보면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깔려있는 배터리 그 장치 규모 또 생산 기반은 얼마, 얼마 정도 되느냐면은 한 이천 기가와트 정도가 됩니다. 그렇지만은 어, 지금 현재 한 사, 오 년간 정도는 아마도 생산보다는, 생산 규모보다는 수요가 적은 형태로 가지만 어느 시점이 지나면은 생산보다는 그 생산을 넘어서는 수요가 발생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 이천삼십 년 정도 수준이 되면은 그 밸런스가 많이 메워지는데 가장 중요한 이런 과잉 공급의 과잉 생산의 원인은 중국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그 전기차 산업에서 가장 많이 논의가 되는 게 chasm 현상입니다. Chasm 현상은 십오 퍼센트 정도의 그 고객이 얼리 어답터라든지 아니면 innovator들이 그러니까 구매를 하고 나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건데, 실제 이렇게 평가를 하지만 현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국가별로 다릅니다. 국가별로 이미 오십 퍼센트 넘은 나라들이 꽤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이미 전기자동차가 구십, 오십 퍼센트 넘었고요. 북유럽 같은 경우도 오십 퍼센트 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 전반적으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아직 못 넘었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 길을 막을 수 있느냐, 폐점을 뭐 넘어서는데 문제가 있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라도 전기차는, 전기차의 캐점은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수소 이야기를 많이 해요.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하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수소는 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수소의 역할과 배터리 산업의 역할은 다릅니다. 수소 그 자동차를 만들더라 하더라도 그 속에는 배터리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상호 보완적으로 가는 거지 어느 한쪽이 죽고 어느 한쪽이 살아남는 그런 형태는 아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의 변화를 보시면은 이제 전기차 시장 규모에서 이천삼십 년이 되면은 그, 그 사천 기가와트 정도 규모, 즉 지금보다는 두 배 정도의 더 높은 그 용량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시장은 전반적으로 계속 확대될 거다. 결국은 이슈는 뭐냐면은 그럼 누가 이 확대되는 시장에 대해서 주도권을 쥐고 할 거냐라는 게 이제 중요한 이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국가별로 보면은 비율을 보면은 현재 전 세계에서 제대로 된 양산 규모를 갖추거나 제대로 된 또는 설비 투자 또는 소위 말하는 모든 value chain을 다 가지고 있는 나라가 꼽는다 그러면 세 개 나라밖에 없습니다. 일본, 한국, 중국입니다. 그런데 양산 능력에 있어서 일본이 지금은 뒤처져 있거든요. 파나소닉 외에는 다른 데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중국하고 한국이 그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비-, 비율을 보면은 밑에 보시다시피 중국이 육십삼 퍼센트, 그다음에 한국이 이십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즉 한국과 중국과의 배터리 시장 경쟁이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두 나라만의 경쟁을 바라보고 있는 유럽이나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두 가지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자체적으로 배터리 산업을 개발시키려는 노력과 또 하나는 뭐냐면, 어, 한국 업체들이나 중국 업체들은 컨소시엄을 짜서 만들려는 노력, 이 두 가지로 지금 현재 드러나고 있는데, 어, 두 가지 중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하는 거는 대부분 다 실패하고 있어요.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어, value chain이 그 국가 내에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현상을 지금 이, 계속 드러나고 있어가지고 결국은 지금의 선택은 뭐냐, 어떤 방식이든 한국이든 중국이든 손을 잡고 가야 되는데 지금 유럽이나 미국은 이미 중국과의 손잡는 것에 대해서 계속 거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회들이 한국에는 더 많이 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원재료 상황입니다. 원재료 상황 보시다시피 보면은 대부분 다가 중국입니다.
일, 이 순위, 뭐, 뭐 어쨌든 경우에든 일 순위의 그런 그 재료들을 대부분 다가 중국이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소재 시장도 또 중국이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느냐 하면은 결정적인 이유는 환경 이슈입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환경적으로 배터리 소재를 가공하고 다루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주로 환경을, 그 친환경적인 요소를 강화시키는 나라한테도 감히 도입을 못해요. 근데 중국은 그런 걸 다 무시하고 산업 발전에 필요하다 그러면 그런 어, 친환경적이 아니라도 그 환경오염을 발생시킨다 하더라도 무조건 밀어붙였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겼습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환경 이슈가 계속되면서 중국에서도 친환경적인 걸로 계속 전환시키고 있는 과정이 있지만 지금 현재는 대다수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다. 그리고 이거는 또 하나의 이슈는 있습니다. 뭐냐면은 원가 코스트를 낮추기 위해서 친환경적으로 하는 순간 원가가 높아지는 사실 때문에도 있습니다. 이제 한국과 중국, 그 한국과 미국과의 자동차 기업들 그 합작 현황을 보면은 이, 이 부분에서는 한국이 굉장히 많이 앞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중국을 막으려는 그 바이든 정부의 정책적 영향이 가장 크다고 할 수 있고요. 그 영향으로 인해서 지금 한국의 그 배터리 삼 사들이 굉장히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결국 이렇게 급속도로 추진했던 그 미국 자동차 기업과의 협력이 결국은 유보되거나 늦어지거나 양산을 못하거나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자금에서 굉장히 쇼테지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부분들은 뭐 사실은 뭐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뭐 이 배터리 사업 투자 때문에 뭐 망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까지도 가게 되는데 다행히, 다행히 하이닉스가 돈을 벌어줌으로써 지금 극복하고 있지만은 또 에스케이 그, 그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비슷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자금이 굉장히 고갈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걸 풀어야 되는 시점이 온 거죠. 이것만 넘어선다 그러면은 한국의 배터리 산업은 상당히 급속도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 배터리 산업이 이제 미국이 워낙 강력하게 막으니까 중국은 그 배터리 산업의 합작을 주로 유럽을 중심으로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에비슨 그 에이에스이씨라는 데가 이게 어디냐면은 에비슨이라는 데는 중국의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풍력 발전 회사입니다. 그리고 에이이에스이는 일본 회사거든요. 이 두 가지 회사가 합쳐가지고 배터리 회사를 만들고 그 회사, 그걸 기반으로 유럽에다 진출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씨에이티엘도 하고 있고 에스볼트도 하고 있고 그 고샨, 그, 그 고슈안이라는 그런 회사에서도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미국은 미정이지만 유럽은 하고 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유럽이 중국에 대해서는 호의적이었었어요. 특히 독일을 중심으로 해서. 근데 최근 들어 보니까 유럽도 결코 호의적이지 않다. 중국에 대한 블락을 하기, 경제적 블락을 하기 시작하는 것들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부분도 쉽지는 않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배터리 산업의 value chain을 보면은 이제 그 원자재 재련 또는 핵심 소재, 또 배터리 팩 최종 조립, 배터리 재활용에 이르는 요 프로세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원자재부 중심으로 해서 제일 많이 이루어지는 건 뭐냐면 바로 그 중국과의 합작 회사를 설립하는 겁니다. 왜 이건 이슈가 있느냐면은 중국과 합작을 해서 그 회사의 소재를 가지고 배터리를 만들고 그 배터리를 만든 것을 팩으로 만들어서 미국에 수출하려는 그런 프로세스가 돼 있고, 또 중국의 원자재 업체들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들이 소재를 팔고 싶은데 Made in China로서는 힘드니까 한국과의 합작을 통해서 팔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양극재 전구체나 안 그러면 흑연 또는 소, 뭐냐, 저 전해질 소재 뭐 이런 걸 중심으로 많이 하고 있고요. 한국이 지금 현재 가장 강력한 그, 그 소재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분야는 뭐냐면 바로 양극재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거는 layered oxide 양극재, 즉 어, 엔씨엠이라는 그 물질인데, 양극재인데, 그 엔씨엠 물질을 한국이 굉장히 주도적으로 잘 만들고 있고 에너지 밀도도 높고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그 저가형 엘에프피 중심으로 해서 시장을 형성했었고, 그 결과로 지금은 전 세계 시장의 점유율을 오십 퍼센트 이상 가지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 재활용 이슈들도 요즘은 최근에 많이 등장하면서 이 배터리 재활용 이슈는 두 가지 이슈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이 그 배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면은 환경오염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것 때문에 무조건 재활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그 속에 들어가 있는 리튬이나 안 그러면은 코발트, 니켈 등의 비싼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그것을 재활용해서 원자재 자립을 하려는 그런 효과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에 한국이 천만 대의 배터리, 그러니까 천만 대의 그 국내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배터리가 천만 대 이상의, 즉 한 천오백만 대 분량의 배터리가 나와야 됩니다. 재활, 그 재활용될 수 있는 배터리가 나와야만 그걸 통해서 이렇게 저기 원자재 수급 구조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은 지금 누적적으로 일어납니다. 한 십 년 후가 되면은 한국도 그, 그 중국에서 원자재를 수입하지 않더라도 한국에서 배터리 재활용을 통해서 소재 재, 소재 자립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배터리가 가지고 있는 가격 대별 이제 좀 비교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일단 하이니켈, 즉 엔씨엠계의 북미 생산할 경우에는 만 사천 불 정도 되는데 한국 생산하면 만 삼천 불. 근데 중국은 똑같은 삼원계 그걸 하더라도 만 천 불 정도 됩니다. 즉, 한 그 삼천 불 정도 차이가 나죠. 근데 또 엘에프피를 기준으로 보면은 한국과 중국의 격차라는 거는 엘에프피가 팔천 불 정도 하니까 대략 보면 오천 불 정도 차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동일한 와트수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그 에너지 밀도 기준으로 보는 거라서 사실 비교를 똑같이 해도 되는 거거든요. 그럴 경우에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그만큼 엘에프피가 싸게 만들 수 있다. 그러면은 부피가 넓, 넓어지고 무게가 더 많이 나가지 아니, 않느냐고 하는데 그 부분은 요즘은 많이 생산된 게 뭐, 뭐냐면은 pack-to-pack이라는 형태의 조립 방식으로 통해 가지고 중국도 지금은 최근에 들어가지고 많이 줄이고 있는 그 이게 뭐냐면은 부수적인 부분, 뭐 냉각 장치라든지 안 그러면은 배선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한 십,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던 공간을 한 십오 퍼센트 줄이면서 그 부분을 지금 sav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어, 엘에프피를 써도 그 하이니켈 정도는 안 못 미치더라도 거기에 거의 근접하는 수준까지 에너지 밀도를 갖거나 안 그러면 주행거리를 갖는 자동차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터리 종류 이 부분은 조금 제가 조금 강조할 필요 있는 게 왜 지금 나트륨 이온 전지 배터리를 저희 회사가 하게 됐는지도 보여주는데요. 지금 현재 전 세계 시장은 세 개 시장으로 양분됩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나트륨 배터리 시장, 저가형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지금까지 저가형 시장으로 집중했던 리튬 인산철 시장이 나트륨 전지 시장으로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중국에 있는 리튬 인산철 회사가 나트륨 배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시장은 엔씨엠, 즉 그 삼원계 시장. 요거는 중국이 주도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세 번째 시장은 뭐냐면은 에너지 밀도 높은 시장인데 전고체 배터리와 리튬황 배터리인데 사실 이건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전고체 시장, 리튬황 배터리 안에는 전고체 전해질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같이 묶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리튬황 전고체 배터리 시장으로 향후에는 진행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 세계 시장으로 배터리 시장은 양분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경우에 이제 어느 쪽에 어떻게 경쟁력 포인트를 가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철저하게 나트륨 이온전지는 원가 절감형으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밀도 높은 리튬황 시장은 철저하게 에너지 고밀도로 갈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주도적으로 하고 있는 삼원계는 그 중간 포지션에 있어서 어느 순간이 되면은 어쩌면 이 삼원계도 양쪽으로 극단으로 몰리는 그런 경우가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봤을 때는 요 세계 시장으로 배터리 시장이 향후에 십 년 이후에는 형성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배터리 공정을 보면은, 어, 기존의 공정들에서 혁신적인 공정들이 많이 지금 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제일 많이 이제 논의된 공정 중에서 제일 많이 되는 거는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믹싱 공정입니다. 믹싱 공정은 뭐냐면은, 어, 물질들을 섞어서 하는데 지금은 이제 저희들도 그 이 믹싱 회사하고 지금 협력을 해서 내내 개발하는 게 뭐냐면 바로 투입하면은 바로 한 1시간 이내에 믹싱이 완성된 거로 나오는 거. 지금은 그 거의 스물네 시간 또는 열여섯 시간 또는 그 정도 기간 또 계속 돌려야 되거든요. 그래야만 균일한 믹싱이 된다고 봤는데 이제는 좀 더 그 시간을 최대한 단축해서 한 시간 이내에 이룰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공정이 첫 번째로 중요한 공정이고, 두 번째 공정은 뭐냐면 코팅 공정입니다. 이 공정이 전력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공정이거든요. 근데 그 공정에서 코팅을 통해서 드라이 코팅을 해서 믹싱되어 있는 내용이 바로 슬러리 상태로 나왔을 때 극판, 구리판이나 알루미늄판에 바로 코팅되도록, 그러면 바로 건조가 그렇게 오랜 기간 필요하지 않는 그런 걸 하겠다는 겁니다. 이거는 원래 제안했던 거는 그 이 테슬라에서 제안을 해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붐이 일어나서 지금 현재 엘지도 삼성도 아마도 내년 정도 되면은 이 공식 그 공법에 의한 드라이 코팅 방식에 의한 생산을 조금 진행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럼 세 번째로는 뭐냐면 포메이션 공정입니다. 즉 aging이라 해가지고 초기에 충방전을 합니다. 만들, 배터리가 만들어지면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충방전을 통해서 배터리를 살립니다. 자기 기능을 할 수 있도록. 그 공정이 생각보다 많이 오래 걸리고 또는 그 공간도 많이 필요하고 비용도 많이 들어요. 그 공정을 퇴화시키는, 그거는 이제 소재 기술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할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하려고 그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그에서 이제 원가 구조를 보면은 뭐냐면, 어, 전기차 같은 경우에 안에서 배터리 팩이 사십오 퍼센트 차지합니다. 근데 그중에서 배터리 셀이 삼십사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요. 그 여기서, 어, 배터리 가격이 반으로 떨어지면은, 즉 십칠 퍼센트만 차지하게 돼도 엄청 경쟁력이 생기는 거죠. 지금 현재 배터리를 반값으로 떨어뜨릴 경우 전기차는 폭발적으로 확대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보조금이 필요 없거든요. 그런 상황이 될 것이라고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그, 그것 때문에 배터리 가격을 낮추는 이슈가 굉장히 큰 거죠. 그 다음에 배터리 셀 안에서는 그 양극재가 음극재 비중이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데, 요, 이, 이 안에서 제, 이 재료비 전체로 보면 육십삼 퍼센트 중에서 육십삼 퍼센트 안에서도 즉, 그, 이 양극재가 차지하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 줍니다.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극재 가격을 얼마나 떨어뜨릴 수 있느냐가 결국은 배터리 가격을 떨어뜨리는 핵심이 됩니다. 저희들이 그 나트륨 전지를 하게 된 것도 바로 양극재 가격을 기존의 양극재에 비해서 삼분의 일 가격 정도로 떨어뜨릴 수 있다라는 판단 때문에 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렇게 개발하고 있고, 중국 업체들도 엘에프피보다 더 싸게, 엘에프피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싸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지금 중국 업체들도 지금 그 엘에프피 업체들이 대량으로 그 이 나트륨 전지를 하겠다고 지금 덤벼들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그 순환 시스템을 구축해 가지고 지금 필요한데, 첫 번째로 새로 만들어진 배터리가 첫 번째 사이클을 통해서 이렇게 그 하고 나면 쓰고 나면은 그 다음에 리사이클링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폐배터리가 되기도 하고요. 또는 그것을 다시 그 reuse하기도 합니다. Reuse를 하는 경우에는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 성능을 편차가 생기기 때문에 그 편차를 얼마나 골라내고 그것을 최적화시키느냐, 요걸 하는 프로세스에는 인공지능이 꼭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 프로세스 때문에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폐배터리 회수는 결국은 한, 한 십 년 정도의 그 리드 타임이 필요합니다. 계속 폐배터리가 쌓여야 되기 때문에 그 쌓이는 과정들이 한 십 년 정도 기간을 보고 있고, 한국 같은 경우에 지금 본격적으로 전기자동차 시장이 활성화되기 시작한 게 대략 한 삼, 삼, 사 년 전이기 때문에 한 오, 육 년 후에 되면은 폐배터리 시장이 엄청난 시장으로 열릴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폐배터리의 활용 규모는 가면 갈수록 높아져서 향후 이천삼십오 년 정도 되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의 그런 그, 이, 이 위활용, 재활용이 이루어질 걸로 보여지고, 그때까지 계속 폐배터리 시장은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고, 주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폐배터리를 했, 하겠다고 하는 그런 업체들의 주가가 작년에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올해도, 올해 이후 내년 정도 되면은 그것도 본격적으로 좀 오를 걸로 보여집니다. 폐배터리에 대한 좀 전반적인 후방산업 또는 이 소재들 관련된 업체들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그 수-, 이 수입하는, 그 수집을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그걸 통해서 다시 그 재가공하기도 하고, 그걸 통해 다시 양극재로 만들거나 뭐 흑연, 뭐 음극재로 만들거나 하는 과정들이 세 단계로 구분이 되는데, 지금 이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영역은 바로 중간 단계, 그 재활용업자로부터 받은 사람이 그것을 소재를 재가공하는 그 과정에 있는 중에 특히 성일 하이텍 같은 경우가 엄청 많이 그 주목을 받았고요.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이에 대한 투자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아마도 향후에는 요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소재 자립이 소재를 중심으로 하는 형태로 바뀔 거라고 보입니다. 요 이제 요 부분에서 좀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뭐냐면, 전기차가 스마트카 시대를 엽니다. 즉 뭐냐면은 휴대폰이 무슨 혁명을 일으켰듯이 전기차가 모빌리티 시장이 이동형, 이동 시장에 있어서의 혁신이 이루어지고, 요 이동 시장의 혁신을 이룰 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게 뭐냐라고 하면은 아이티 기술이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기술이 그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제가 최근에 그 독일 기술 세미나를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재밌는 걸 보여주더라고요. 어, 독일에 있는 그 차량용 라이트 회사입니다. 근데 이 차량용 라이트 회사가 어, 어떤 기능을 하냐면은 앞에 있는 전방에 있는 그 이 차량들의 상황을 보고 판단을 해서 그 상황들을 그대로 캐치를 해서 바로 필요한 곳에 불을 보내주고 필요한 거리만큼 불을 보내주는 자동 조절을 하더라고요. 완전히 인공지능적으로 그 조명을 관리하는 그런 시스템을 보면서 와, 저런 방식으로 가겠다. 미래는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배터리 서비스 플랫폼으로 본다면은 이제 결국은 배터리 이 전반적으로 요 그 전기차로 갈 경우에는 이 전반적인 서비스 플랫폼 전체를 다 관리하게 된다는 거죠. 즉 그 모든 것에 인공지능이 들어가고 또는 그것에 의해서 지능형 판단을 하게 되고 최적화 기술이 들어가는 그런 식으로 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전기차 안에서 들어가지만 요 플랫폼을 지금은 그 제가 볼 때 아직까지 지금 이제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이 정도까지 플랫폼이 구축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테슬라는 이미 자기 그 이 테슬라 자동차 내에서 이미 그런 플랫폼들을 구축해놓고, 즉 자동차를 중심으로 해서 이미 구축해놓은 상태에서 확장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데, 지금의 한국에 있는 현대든 그 다른 업체들은 대부분 다가 기존의 자동차를 가지고 전환시키는, 즉 전기 자동차로 전환시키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 플랫폼이 구축을 안 돼 있어요. 하지만은 향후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로 이 플랫폼이 구축되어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 라기 때문에 현대자동차로 결국 그 플랫폼 구축을 국내에서부터 먼저 진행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그 배터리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배, 모든 배터리에는 일종의 자기 나름대로의 passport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 passport를 통해서 전달되고 사이클이 순환되고 그러면서 거기에 대한 이력 관리도 되고 배터리 개개의 이력, 그 개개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 성능 계산까지도 또는 라이프 수명 사이클까지도 다 계산이 된다는 거죠. 그럴 경우에 지금과 같이 화재 발생이 되거나 이런 것을 발생했을 때의 원인 추적이든 아니면 사전 예방이든 이런 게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이런 배터리 passport 시스템이 아마 조만간에 구축될 걸 보여주고, 이것도 인공지능이라는 기술이 확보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상태에 있습니다. 또한 그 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이 배터리 산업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바로 그 분산형 에너지 시스템입니다. 최근에 이제 어 글로벌하게 가장 그 이에스에스 관련돼 가지고, 즉 어 에너지 저장 장치에 관련돼서 이슈가 되는 건 뭐냐면은 브이피피 사업입니다. Virtual Power Plant 사업이라서 다양한 형태의 태양광과 풍력, 신재생 에너지 산업이 산재했을 때 거기에 대한 이에스에스를 깔고 그 이에스에스의 서로 연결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그 네트워크에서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효율성을 높이는, 즉 전력도 가장 필요한 타임에 필요한 순간에 그 지역에 그 차량에 또는 그 집에 보낼 수 있는 시스템을 구현하는 겁니다. 이걸 인공지능으로 다 구축하는 거죠. 이 브이피피 사업자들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해결할 경우 에너지 효율성이 극대화될 수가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지금은 한전 같은 경우도 그 사업을 추진하려고 지금 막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에너지를 먼저 원자력에서 만들어지는 산, 그 심야에 만들어진 원자력 에너지를 배터리 전환했다가 그것을 다시 분산해서 주는 방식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다 어마어마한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런 것도 다 분산 에너지 정책에 의해서 나오는 이에스에스를 인공지능으로 관리하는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스에스 산업에서는 지금 현재 배터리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되어 있는 거는 흐름 전지, 나스 전지, 리튬 전지 또는 요게 그 나트륨 전지도 들어가야 되겠죠. 나트륨 전지 들어가는 그런 형태로 시장이 형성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시장으로서는 국내, 그 국내 기업들이 굉장히 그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현재는 지금 현재 나스 전지 같은 경우에는 일본 외에는 지금 만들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국도 도입을 하려고 일본 기술을 도입하고 있지만은 요게 이제 좀 더 그 이 나트륨 전지 같은 거로 대체제가 되면 이 시장도 새로 확보할 수 있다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어, 전 세계적으로 지금 그, 이, 그 뭐냐, 이, 빨, 이, 그 이에스에스로 될, 이에스에스로 설치되어 있는 게 뭐냐면 양수발전 이에스에스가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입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 중에서도 리튬 배터리가 가장 많고요. 최근에 이제 그 흐름 전지나, 아까 나- 흐름 전지나 그 흐름 전지, 그 redox flow 전지라 그러는데 이 흐름 전지와 그 나트륨 전지들이 이제는 서서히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고, 중국에서는 이미 어, 십 메가 단위의 그 이에스에스 나트륨 전지를 깔기 시작했습니다. 어, 사실 그 이에스에스 시장은 한국이 이천십칠 년까지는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성장세를 기록했고 또한 가장 그 높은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데 그때 화재가 나기 시작하면서 결국은 한국이 굉장히 순위에 떨어져 있는 상태고 한 이 년 동안 이에스에스 설치를 안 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가지고 정부 차원에서 더 이상은 방치할 수가 없어서 지금 막 투자를 하기 시작해 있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이에스에스 산업의 그, 어, 이 스왑 분석을 해보면은 결국은 리튬에 대해서는 강세를 가지고 있고 또는 소프트웨어 기술에 이런 것들이 가지고 있지만은 사실은 장주기나 또는 대규모 용량 이런 것은 아직까지 해결을 못했고요. 또는 리튬 배터리 문제, 화재 문제도 아직 해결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아직까지 인공지능을 통해서 관리하는 그런 것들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그 시-, 지원이나 또는 가격 컨트롤 또는 적정 가격을 찾아내고 최적화시키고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안 돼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기회 보유는 보면은 이에스에스 시장이 급속도로 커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나라에서, 어, 자기들 안에 필요한 이에스에스를 한국 기업과 하고 싶은, 중국을 제외하고는요, 다 하고 싶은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위협적인 요소는 결국은 중국과의 경쟁입니다. 중국도 뭐 또 선진국에서도, 어, 한국으로부터의 기술 저 종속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에스에스 산업, 즉 배터리 산업으로서의 이에스에스 산업은 시장 전망이 굉장히 밝고 여기에 이슈가 되는 두 가지 이슈, 즉 가격을 낮추고 화재가 안 발생하게 만든다면은 충분히 그 시장을 한국이 리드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래 이에스에스 시장은 아마도 폭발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자동차의 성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되었을 때 chasm을 극복하고 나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의 그 시장이 확대될 걸로 보이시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는 그 이에스에스 시장으로 전환될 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에스에스 시장 규모는 객관적으로 보면은 그냥 그렇습니다. 이에스에스 시장 규모는 전기자동차 시장의 열 배 시장 규모다. 그 시장 안에는 단주기, 장주기, 단주기, 중주기 세 가지 시장으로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즉 전기자동차의 한 다섯 배 내지 여섯 배 정도는 배터리 시장으로 갈 거다라고 보는 게 지금 현재의 그 관점입니다. 일단 배터리 생태계의 전, 전반적인 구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파란색이 한국 업체들입니다. 아직까지, 어, 채워지지 못한, 또 경쟁이 너무 중국 중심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국가적으로 보면은 이런 그 전방, 저, 전, 전방위 산업, 전방 산업을 얼마나 빨리 제대로 구축하느냐라는 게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걸 할 수 있는 핵심은 한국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글로벌 소싱을 해야 됩니다. 인도든 인도네시아든 안 그러면 아프리카든 그런 기업들, 나라들에 있는 기업들과 협업하거나 해서 글로벌 소싱을 통해서 해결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차 산업에 대한, 이 차 산업에 대한 육성책으로 사-, 산업자원부에서 이렇게 안정적인 공급망, 뭐 소재 공급망을 확보하고, 그다음에 혁신 허브들을 만들어서 초격차를 계속 투자해내고 생태계를 조성해야 된다. 생태계 중에서도 지금 현재는 가장 중요한 생태계로 보이는 게 뭐냐면은 바로 설비와 그 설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인공지능 생태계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인공지능 생태계가 구현될수록 보다 더 안전하고 보다 더 효율성 있고 보다 더 최적화된 솔루션을 만들 수 있다고 보십니다. 그래서, 어, 배터리 산업은 결국 국가 경쟁력에서, 한국 국가 경쟁력에서 제가 보기에는 반도체 산업 다음으로 지금 현재 중요한 산업이 배터리 산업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충분히 이미 전 세계 일 등을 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 시장을 확대해서 더 나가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자동차, 자동차, 전기자동차 시장에서 이에스에스 시장으로 넘어갈 거다라고 보는 거고, 그다음에 리튬황 시장과 나트륨 전지 이런 시장의 좀 특화된 시장으로 다시 세분화될 거다라고 보고 있으며, 이런 전반적인 인공지능을 활용한 그 배터리 산업의 전주기 관리, 이런 부분들이 그 인공지능 업체들에게 요구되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국의 그 배터리 산업 생태계도 그 한국 산업의 생태계에서 경쟁력을 통한 경쟁력을 더 이상 높일 수 있는 그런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배터리 산업과 인공지능 산업의 결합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이상입니다.